여기는 약간 먹거리 느낌이 아니네? 뭐 옷, 신발 이런 거 파는. 백인가 봐. 국내산 김치. 아침마다 매일 담가는. 뭐야. 진짜 맛있다.
시원하고 맛있지?
응. 뭐야? 맛있다. 면이 좀 이렇게 두꺼워. 칼국수면 같은 느낌? 먹어볼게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음.
약간 쫄면 느낌이다, 쫄면.
아, 그래?
면이 되게 쫄깃쫄깃하다.
음.
그치? 이거 만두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그 칼국수 면처럼 퍼지는 면이 아니고 되게 탱글탱글 쫀득쫀득한 느낌?
음.
어떻게 이렇게 쫄깃하지? 쫄면처럼 쫄깃한데 먹는 건 더 편하다.
음.
쫄면은 뭐 이거 안 잘리잖아.
아, 맞아.
뭔지 알지? 와, 손님들이 계속 오셔. 칼국수 면이래. 면은 생면. 와, 아니 국물 진짜 맛있는데? 면이 되게 부드럽다. 그래서 그런지 할머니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이거는 완전 해장인데? 해장? 어제 먹은 술 아주 똥 내려가겠어. 그러면 여기는 라볶이집. 한 군데는 닫았다.
또또 하구나, 그래가.
딱 당면이랑 후추만 들어가 있다.
음.
내가 생각한 그런 만두가 아니었구나.
고기만두가 아니었지.
그래서 왜 이렇게 양이 많지? 이랬는데 당면 만두였어.
야끼만두의 작은 버전이야.
근데 약간 이거 모양 보이지?
어.
나름 디테일이 살아있어.
빗살무늬.
빗살 무늬. 그래도 당근도 들어가 있는데?
어, 그래?
복불복인가 봐. 난 당근은 없어. 후춧가루를 위에 톡톡 뿌려주셨다. 다음 얘는 쫄볶이. 이거 5,000원. 뜨거울 것 같아. 자, 이제 떡볶이를 먹었으니 카페로 고고. 뭐야, 7월부터 휴식기래.
수점이야?
그런가 봐.
그건 어떻게 해야 되나?
어떻게 해야 돼? 오, 3층. 오, 비주얼이 장난 아니다. 사과파이?
우와, 이것도 맛있겠다.
그치? 다 맛있겠다.
네?
맛있는데?
응.
타르트. 사과 타르트네. 치즈 타르트에 사과잼 있는. 되게 상큼상큼하다. 아메리카노 수혈. 이건 백자몽. 탄산이 되게 세다. 집에 가서 닭강정 먹으면 되겠다.
응.
지금 닭강정집을 일단 걸어왔어요. 거리가 막 많이 멀진 않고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. 되게 크다.
중간 맛으로? 네, 중간 맛으로.
네네.
네네네.
제가 생각했던 그런 닭 모양이 아니고 되게 뭔가 쬐깐한 애들이 있는? 이렇게 중간에 고추랑 이렇게 땅콩도 있어요. 그래서 춘천 여행 온 김에 여기가 속초 닭강정만큼 맛있다 그래서 한번 포장을 해왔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데울까도 했는데 원래 강정 자체가 차갑게 먹는 거래요. 그래서 한번 차갑게 먹어보려고요. 여기 딱 가면 바로 튀겨주시는 게 아니고 딱 이렇게 포장이 준비돼 있으면 이걸 딱 주시더라고요. 닭껍질 튀김은 한정으로만 딱 팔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먹고 있어요.
엥? 뭐지? 자기 고기 맛이 안 느껴지지 왜? 튀김밖에 안 느껴지지? 중간 맛이라 매운맛인데 중간 맛을 사갖고 왔거든요? 근데 조금 매콤한? 근데 지금 하나 먹은 건 튀김이 반이 넘는데? 그 다음 거 먹을게요, 하나 더. 그냥 고기가 좀 있다. 방금 건 또 괜찮네. 자, 요즘은 제로 소주. 짠! 이거랑 오늘은 소주랑 햇반, 밥까지 같이 먹을 거예요. 하나 더 먹을까? 근데 좀 너무 딱딱하다. 딱딱하고 튀김이 조금 너무 두꺼운데? 한번 데펴서도 먹어볼게요. 왜냐면 너무 지금 딱딱해가지고. 짠! 여기 스테이 한올은 이렇게 와인을 주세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것보다 더 귀여운 것도 있어요. 발사믹 소스가 요만해요. 이렇게 빵도 있고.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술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좀 이따 와인도 마셔볼게요. 조금 전자레인지에 데펴봤어요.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소량만. 더 오히려 촉촉해서 맛있을 것 같은데? 해봐. 훨씬 맛있다. 따뜻하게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 오늘 그래서 비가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춘천시장을 털고 그 다음에 숙소 와서 자쿠지도 하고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다가 지금 오늘 저녁은 닭강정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!